어려서 꿈은 선생님 하고 싶었는데 선생님 못하고 미용을 배워갖고 대신 우리 애들을 가르쳐서 지금 학교 선생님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
어린 시절에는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. 학창 시절에 학교에서 학예회 할 때는 독창도 많이 했고요.
어릴 적 바다 앞에서 꿈꾸던 소녀는 어느덧 나이를 먹고 그 꿈을 찾았네. 저 멀리 나의 바다를, 저 멀리 나의 청춘을, 나의 청춘 바다 위에서 꾸었던 그 꿈을 나의 바다 저 멀리에서 그 꿈을 이뤘네.
저는 어려서 공부를 많이 하고 싶었어요. 근데 농촌에서 태어나서 학교는 많이 못 다녔는데 일을 열심히 해서 자녀들을 다 잘 가르쳤어요.
저는 가수를 해보려고 작정했었어요. 어릴 적부터.
저는 결혼을 안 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, 예? 성직 수녀가 되고 싶었었는데 우리 아버지 반대로 다 못했고 결혼해서 애들을 많이 낳았어요. 그래서
그 양재사, 재단사 그거 되길 원했는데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삽니다.
저는 어릴 적에 예쁜 선생님이 되고 싶었거든요.
바다는 어린 소녀의 작은 꿈 보았고 소녀는 바다를 보며 그 꿈을 키웠네. 잊었던 나의 꿈들은 비로소 나의 바다로 나의 청춘 소녀가 꾸었던 그 꿈을 나의 바다 저 멀리에서 그 꿈을 이뤘네.